해야 돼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육돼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를 한번 사보도록, 사봤는데요. 한번 까보죠. 가 아니, 여기에 다 있죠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핫! 야! 오! 과연! 안 돼. 안 좋다. 있는 것만 나왔음. 뻥임. 하나만 빼고. 핫! 두 번째. 핫! 아예! 몇 개 좋은 것도 하나 나왔는데요. 세 번째. 이것 좀 안 까진다. 아이고. 됐어.
까줄까?
아니, 괜찮아. 오!
야, 바로 앉았어요. 몸을 이렇게 항상 구부리고 앉아.
아모나이트 캐러멜.
아, 촬영하는 거야?
버디! 버디 나왔어. 버디 나왔어. 어, 버디. 솔로몬의 방패. 가차!
버디레어는 한 장밖에 없네.
아니야, 많아.
한 장이라고 한 장?
아니야, 많아. 나 버디 여기서 많이 나왔어, 예전에. 으차.
아.
아야, 끝까지 깜빡. 제가 여러 개를 일단 따서 보여드리죠. 헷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장 까봤는데요. 솔로몬의 방패.
응? 아! 가르간티아 포지션! 완전 좋은 거. 다음은 거의 다 있는 게 나왔는데요. 또 몇 개, 다섯 개쯤 까서 보여드리죠, 뿅.
참 좋아하는 이유가
또 다섯 개나 까봤는데요.
막 고생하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.
응.
저를요? 보는 거를. 남들 힘들어하는 거 되게 보는 거 좋아하는 성격이에요. 저는. 아, 그래요? 네. 훔쳐보는 거 좋아하세요? 그게 약간 나빠졌잖아요. 닭살이요? 어? 그러니까 남을 보는 걸 좋아한다니까 나는. 아, 말씀 그렇게 하시지만은 예능 프로는 뭔가 좀 적극적으로 임하는 자세. 그게 제일 문제야 나는. 아, 그래요? 아, 이거 참 답답하네요. 생각이 없을 수가 없네. 생각이 없을 수가 없네. 어. 제 생각이 나네. 아, 형. 아, 이거 생각했던 적이 없어요.
네, 이렇게 해서 많이 까봤는데 또 까보죠. 자,
여러분, 이게 또 재밌는데, 아직 신혼이에요. 아직 신혼이에요. 자, 다음 또 브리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요.
아직 먹으려면 많이 남았나?
어, 아모나이트 캐러멜스 또 나왔네. 잭나이프가 과연 나왔을까? 제발. 아! 그래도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. 그럼 이만 뿅.